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남동훈이고요. 네, 저는 박혜영입니다. 네, 제가 오늘 영상을 왜 올린 이유를 알려줄까요? 네. 바로 제가 여러분 뭔가 달라진 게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홈 영상이 추가되었습니다. 후. 이제 앞으로 제가 마이안젤라를 세 번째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네. 이제 여러분과 홈 영상과 같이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첫 화면을 시청 방법은요. 먼저 유튜브 화면이 뜰 거예요. 이 화면 중에서 여러분 여기 검색창 버튼 클릭하시고 마이안젤라 제작교실을 검색합니다. 자, 이렇게 검색이 되었는데요. 네, 제 이 채널이 구독자가 7명이고요. 동영상이 98개입니다. 제가 이걸 이동해 보겠습니다. 짠! 이게 제 첫 화면 영상이에요. 네. 제가 만든 첫 화면 영상인데 이 마이 토킹 안젤라 영상, 이게 제가 세션 제목입니다. 그리고 이 게시물이 제가 그때 1개월 전에 올린 영상인데요. 여러분은 이걸 시청하면은 첫 화면 영상이 이렇게 뜰 겁니다. 네, 첫 화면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홈 영상을 추가해 놨거든요. 네, 한번 많은 시청 바랍니다. 네. 여러분 접수 아직 안 하고 있나요? 네. 접수 방법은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보 버튼 누르시면요. 정보 버튼이 왜 있냐? 자기 마이안젤라, 제가 제작교실이잖아요. 네, 제가 마이안젤라 제작교실에서 정보가 있을 겁니다. 정보를 클릭하면은 마이안젤라 마이톰2의 시즌3입니다. 그래서 가입이 제가 2018년 2월 9일부터 했고요. 네. 지금 조회수가 2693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조회수가 2693명으로 앞서갔습니다. 네. 자, 지금 제가 올린 영상이 조회수가 2693명이 제 영상을 보셨는데요. 네. 조회수가 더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지금 코로나가 아직도 증가했는데 10,000명이 앞섰습니다. 이 코로나19를 빨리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이톰으로 고고!
마이톰 화면 영상입니다. 이 영상 중에서 어떻게 할까요? 오늘은 놀질 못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놀게 해주겠습니다. 놀 수 있는 기회 줄 테니까요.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이톰이랑 함께 놀아볼게요. 네. 죄송합니다. 너무 많이 먹었어. 아, 참, 그리고 여러분, 이 영상이 커뮤니티를 올려야 되는데, 여러분들 10,000명 이상 넘어야 할 수 있다고 들었어요. 네. 지금 온라인 계약이 이어질 것 같은데, 사태를 빨리 끝냈으면 좋겠어요. 자, 이런 그 뉴스에 나왔긴 한데, 여러분, 선거 운동을 할 경우가 있었는데요. 네. 작년 1995년에 시작됐지만 선택 2016 국회의원 선거를 시작해서 선택 2017 대통령 선거로 이렇게 했다가 2018년 지방선거로 시작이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선택 2020 4월 15일자로 선택 2020 이렇게 국회의원 선거로 합니다. 여러분 국민의 선택, 선택 2020은요 코로나 방지를 위해서 하는 건데 여러분은 실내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국회의원 선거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심판 양극화를 막겠다라는 23시간 전에 올렸던 영상이 나왔어요. 자, MBC 뉴스를 통해 볼까요? 여러분, 지금부터 저랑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 국회의원 선거가 다 있네요. 그쵸? 선택 2020 D-12 지금 개표하려면 이제 한 주일만 남았습니다. 우리의 4월 15일자로 하는 영상이 탄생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자, 먼저 후보자를 발표하면 경기는 김승원, 이창성, 변진선이 후보가 되었고요. 우리 충남은 후보가 있을까요? 예산군, 홍성군, 예산군. 자, 후보를 우리 홍성군, 예산군은 세 분입니다. 자, 우리의 기호 1번인 네, 첫 번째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 이렇게 시위를 펼쳤다고 합니다. 네, 우리의 기호 1번 59살의 김학민, 한국미래통합당 기호 2번에 72살의 홍문표, 국가로 이렇게 배당해주는 기호 7번 51살 윤상노. 이렇게 우리 예산군은 세 분이 역대 선거로 후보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반대로 한번 볼까요? 반대로. 자, 이번에는 당진시로 해볼게요. 당진시는 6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어기구 57살입니다. 미래통합당 기호 2번 김동완 61살입니다. 우리의 공화를 정해주는, 공서로 정해주는 전병창 64살입니다. 기호 7번이고요. 우리 민주로에서 시위를 벌였던 민중당이 이 탄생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40살부터도 투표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들었습니다. 45살 김진숙, 국가로 배당해주는 기호 9번 59살의 박경재와 이렇게 6분을 함께합니다. 자, 여러분 천안시도 궁금하시죠? 천안시를 볼까요? 천안시 5분입니다. 자, 우리 더불어민주당인 53살 박완주 기호 1번입니다. 미래통합당 이정만 58살, 기호 2번이고요. 정의당, 우리의 정의를 지키는 박성필, 50살이고 기호 6번입니다. 우리 민주당인 이영남, 43살입니다. 기호 7번이고요. 국가로 혁명해주는 혁명, 나의 혁명이 다 우리 국가를 지킵니다. 52살의 김성용, 기호 8번입니다. 자, 여러분이 떨리고 긴장되는 보령과 서천. 보령 서천은 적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정해준 기호 1번의 나소열, 60살이고요. 미래통합당의 기호 2번, 57살의 김태홉, 이렇게 보령 서천 이렇게 두 분과 함께합니다. 아산시 값은 3분입니다. 자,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인 52살 복기왕, 한국미래에서 통합을 사로잡았다 라는 소식이 들었습니다. 기호 2번 65살인 이명수, 국가혁명을 지키는 62살 기호 7번의 박현숙, 이렇게 세 분과 함께합니다. 천안시 값도 볼까요? 천안시 값 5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56살, 아니 58살 문진석, 기호 1번. 미래통합당 49살 신범철, 기호 2번이고요. 우리 공학당 공서를 지키는 54살 정조희, 기호 7번. 여러분, 친박신당은 여러분이 법칙을 모두 다 지키고, 특히 예산 파출소에서도 한번 법칙 한 단계에서 시위를 벌였대요. 네. 51살인 조세빈, 기호 8번. 국가혁명으로 변형하는 38살 김재원, 기호 9번입니다. 자, 지금 아직 남아있는 게 천안시 병인데 4분이에요. 더불어민주당인 47살 이정문, 기호 1번. 미래통합당인 57살, 기호 2번인 이창수, 정의를 지키는 50살 황한철, 기호 6번. 무소속. 무소속은 여러분이 무소속을 이렇게 원하는 운속을 이렇게 공업하고 수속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남동원 아나운서. 네, 네. 이게 진짜 사실인가요? 글쎄요. <laughs> 사실 박혜영 아나운서 유세 현장이 강원도에서 정해졌어요. 아, 그렇구나. 천안실명도 지금 4분 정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많이 뽑아졌더라고요. 네. 기호 7번 무소속 53살 김종문. 자, 이제 여러분 이 내용은 충남에 대해서 하지만 후보자는 충남 시민들만 발표하고 나머지 지역 시민들은 나중에 영상 올릴 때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주, 부여, 청양은 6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55살인 박수현 기호 1번, 미래통합당인 59살 정진석 기호 2번, 민생당 우리 민생을 다 해결해주는 전홍기 67살 기호 3번, 국가협력을 배당하시는 이홍식 42살 기호 7번, 무소속 67살 김근태 기호 8번입니다. 자, 서산, 태안 4분입니다. 기호 1번 53살 조한기 더불어민주당에서 정했고요. 기호 2번 성일종 57살, 그래서 미래통합당에서 정해졌습니다. 기호 6번 신현웅 50살이고요. 정의당에서 정해졌습니다. 기호 7번 김미숙 56살 국가협력으로 배당해졌습니다. 자, 논산, 계룡, 금산 마지막입니다. 55살 김종민. 잠깐만요.
엄마.
어쩌지? 다시 얘기할게요. 더불어민주당 김종민 55살 기호 1번이고요. 미래통합당 박우석 66살 기호 2번입니다. 민생당 한민희 54살 기호 3번이고요. 국가협력당 명소윤 54살 기호 7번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투표를 많이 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시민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번 내년에 2022년도도 열심히 선거를 할 수 있는 그런 국회의원 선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마야톰이랑 신나게 놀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